자, 이번 시간에는 형강들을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그리드가 완성돼서 이제 형강을 생성하게 되는데, 형강은 요 아이콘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모양의 형강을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column에 해당되는 세로 길이의 형강, 뭐 빔 girder에 해당되는 가로의 형강 생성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세워져 있다고 column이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생성하는 방법은 아이콘을 선택하시고 1포인트, 2포인트 찍을 건데 2포인트가 몰릴 때는 이렇게 값을 넣으시면 됩니다. 9000 길이의 column을 만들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쫙 9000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포인트, 2포인트에 해당되는 값을 입력하시면 생성하실 수도 있고, 이것도 맨 마지막에 엔터를 한번 더 치면 이제 최종적으로 형강을 이제 생성하는 그 설정창이 나오죠. 그래서 설정창에서 맨 앞에는 형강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잔넬로 내가 잘못 했는데 뭐 H빔을 선택했다든가 그러면 여기서 모양을 바꾸시고, 그 다음에 그 형강에 해당하는 여기는 없으면 all에 가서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K 버튼을 누르면 여기 H, 코리아 H가 있어요. 그래서 H 형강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사이즈 뭐 맞는 사이즈로 이렇게 선택하시면 해당 형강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포지션에 가서 이렇게 rotate를 시킬 수가 있어요. 형강이 이렇게 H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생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이밍의 탭에 가서 column이면 이렇게 C를 계속 누르면 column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생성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생성하신 다음에 이렇게 선택하시고 CP 해서 카피로 이렇게 카피해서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로의 형강을 어떻게 생성하냐? 가로는 자, 클릭하시고 이렇게 1포인트, 2포인트를 찍으시면 됩니다. 1포인트, 2포인트 이렇게 찍으시면 생성하실 수가 있어요. 1포인트, 2포인트. 그리고 다 생성하셨으면 엔터 한번 치면 이제 설정창이 나타나고, 빔 girder는 포지션을 top으로 맞춰 주셔야 되죠. Top of steel. 그래서 가로에 있는, 세로로 세워져 있는 빔, 뭐 가로에 있는 빔 이렇게 생성하시면 됩니다. 뭐 대각선이면 대각선으로 two point 찍으시면 대각선의 부재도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앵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성하시면 되고, 자, 형강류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